어, 지금 구월 중순이죠. 조금 이른 감은 있지만 분갈이를 좀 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제가 지난 봄에 너무 바빠서 분갈이를 못 해줬거든요. 그래서 조금 일찍지만 지금 평균 기온이 한 삼십 도 이하니까 이 정도면 분갈이 하기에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이것은 저의 분갈이 흙 배합입니다. 아, 원예용 상토 오, 질석, 마사, 강모래, 플라이트, 바크 각 십 퍼센트씩 해가지고 원예용 상토와 배수층을 오 대 오로 했습니다. 요 비율이 가장, 어, 제라늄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특별히 제가 강모래를 쓰는 이유는 마사를 다 써도 되긴 하겠지만 강모래나 마사나 아주 창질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름에 이 상토 비중이 높을 때는 상토가 여름에 더운 열기에 부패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부패하면서 열기가 뿜어져 나와 뿌리 썩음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시원하게 해준다면 뿌리 썩음을 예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꼭 이렇게 강모래를 같이 섞고 있답니다. 그리고 원예용 상토에 이미 그런 비료 성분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올라이트랑 뭐 여러가지 영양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특별히 다른 영양제는 섞지 않습니다. 얘를 좀 섞어야 되는데 어, 워낙 먼지가 날리니까 물을 조금 뿌려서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핑크 판도라입니다. 지금 팔 호분이 있는데 십 호분으로 분업해 줘야 되겠어요. 음, 뿌리가 아주 완전 서클을 이루고 있습니다. <laughs> 얘는 유지 그레이스입니다. 아, 목대가 아주 튼튼해요. 이런 아이들이 여름을 잘 이겨내는 것 같아요. 뿌리가, 음, 이만하면 뿌리가 아주 좋은데요. 음, 굵은 뿌리랑 잔뿌리랑 골고루 잘 섞여 있어요. 굵은 뿌리는 좀 잘라내야 되겠습니다. 이따 나중에 뿌리가 활짝 되고 나면 키를 좀 낮춰야 되겠어요. 얘도 키가 한 번도 뭐랄까 적심을 안 했거든요. 공극을 이렇게 메꿔줍니다. 됐어요. 유지 그레이스. 얘는 밀피드 로즈입니다. 지지난해 삽목이. 아, 꽃을 그동안에 많이 피워줬었는데요. 얘도 위에 흙은 털어내고, 음, 얘도 흙이 영양이 별로 없어서 다 털어내야 되겠어요. 공극도 막아줄 겸, 어, 뿌리 흔들림을 예방하기 위해서 꾹꾹 눌러줍니다. 여섯 개 삽목 완성, 완성했습니다. 오늘은 요만큼만 할게요. 이제 가을이 되었으니 얘들도 잘 자라겠죠? 기대해 봅니다. 포체리카가 화사하게 많이 피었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런 예쁜 꽃을 매일매일 이렇게 피워주니 너무 감사하네요. 포체리카의 화려한 모습입니다. 나도 샤프란이 오랜만에 한꺼번에 이렇게 다섯 송이나 피워주네요. 어, 너무 예쁩니다.
아메리칸 블루 오늘은 한 송이뿐입니다. 그래도 너무 예뻐요. 아름다운 색감. 요 수술과 암술, 꽃 속에 예쁜 꽃, 아, 정말 예쁘죠? 이게 아메리칸 블루의 매력 포인트 같아요. 너무 예쁩니다. 여우꼬리 맨드라미입니다. 키가 저의 턱 위로 올라갔습니다. 음, 꽃은 볼만하죠? 옆에 가지들이, 곁가지들이 많이 나와서 꽃을 풍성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우꼬리 맨드라미예요. 여름에 시원해 보입니다. 얘는 포체리카 삽목이, 삽목 한 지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아, 이렇게 꽃까지 피우네요. 이게 벌써 뿌리가 활착이 되었고 얼마나 생장력이 좋은지, 아, 이제 곧 마당에 갖다 심어야 되겠어요. 땅콩 사랑초 보이에나입니다. 얘들 지금 꽃봉오리가 꽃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겹채송화가 오늘은 한 송이 폈어요. 외로운 꽃 한 송이. <laughs> 노란색이 아주 예쁩니다. 얘들은 씨앗 발아도 되고 삽목도 되는데 귀찮아서 씨앗은 안 받기로 했답니다. 워낙 꽂으면 바로 뿌리 내리니까 음, 개체수 늘리기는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초화와, 아, 얘도 꽃대 하나가 피고 지고 나면 없어지는 줄 알았더니 그 꽃대에서 계속 봉오리를 이렇게 물고 나와서 꽃을 피워주네요. 음, 초화화. 얘도 수술이 너무 예뻐요. 바람에 한들한들 하는 꽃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음, 국화가 집에 없어서 하나 들여왔습니다. 보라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아스타의 예쁜 모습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보라색 예뻐요.
미니 부용, 색감도 예쁘고 모양도 예쁩니다. 부처꽃입니다. 어, 지난 봄에 가지 하나 꺾어서 삽목한 아이인데 지금 삽목 포트에서 그대로 꽃까지 피워주고 있습니다. 꽃이 이제 거의 지고 있는데 그래도 예쁩니다. 부처꽃, 가냘프고 화사한 부처꽃입니다. 초미니꽃. <laughs> 얘는 자금성입니다. 꽃이 아주 작아요. 제 새끼 손톱보다 어, 절반 정도 되는 자금성, 세시화라고도 불립니다. 버베나입니다. 아, 외로운 버베나. 한 꽃 한 송이밖에 없어요. 다들 제가 삽목을 하느라고 싹둑싹둑 다 잘랐더니 꽃대가 없네요. 베고니아, 목베고니아 마큘라타입니다. 순결하게 보이는 마큘라타 꽃 예뻐요. 또 여기도 피어있죠.